기쁘게 여기시어 가족과 그리고 모든 산행인들의 건강과 각 가정마다 행운이 깃들도록 보살펴 주시기를 삼가 구하나이다. 소래를 탓하심 없이 너그러이 받들어 주시어 기쁘게 음향하여 주시옵고 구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약초천지 시산제 행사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순서로, 어, 국기에 대한 격려가 있는데, 어, 시간 관계상 생략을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애국가 제창이 있지만은 또 이것도 약간 코로나 약간 있지만은 그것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유명을 달리하신, 어, 약초, 어, 천지인들과 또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은 있겠습니다. 전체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잠깐 십 초 정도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어, 매니저님께서 약초인 선서가 있겠습니다. 매니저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약초인 선서. 네, 같이 손 한번 이렇게 들어주세요. 선서. 네. 어, 약초인은 건강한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한다. 온갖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약초를 찾고 내딛는 발걸음마다 미래 건강을 위한 씨앗을 뿌린다. 어린 개체를 보호하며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다. 약초인은 나의 건강, 가족의 건강, 이웃의 건강을 위한 힘찬 전진만 있을 뿐이다. 바로 네, 우사이다님.
네. 네. 다음에는 강신입니다. 또 매니저님께서 천지신명과, 어, 산신령님은 이곳에, 이곳에 계시기에 분향은 하지 않고 술을 따라서 삼재를 하고 술은 이제 빈잔을 올립니다. 어, 제주, 어, 재배 세 번 절하고 반절을 합니다. 강신입니다. 세 번 절하고 반절을 합니다. 빈잔을 올린 후에 세 번 절하고 반절을 하겠습니다. 네.
빈잔 올립니다. 빈잔. 네, 그냥 올리십니다. 아, 술을 따지 마세요. 네, 그냥 빈잔을 올리십니다. 네, 빈잔을 올립니다. 그리고 세 번 절하시고 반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엔 참신입니다. 자, 모두 다 같이 어, 참석자 전원 재배, 세 배, 세 번 절하고 반절을 하여 천지신명과 산신령께 경의를 표합니다. 일렬로 나오셔가지고 쭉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렬로 쭉 쓰세요. 이만큼 오시고요. 좋습니다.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 절하고 반절하겠습니다. 시작.
저 잔은 안 올려.
네, 그냥 바로 하십니다. 이 참신은 천지신명과 산신령께 경의를 표하는 행위에 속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다음에는 초헌이 있겠습니다. 어, 매니저님께서 이제는 천지신명과 또 산신령님께 첫 잔을 어, 올리는 것으로 어, 제주가 잔에 술을 가득 채워서 눈높이로 잔을 들고 제상에 올린 후 재배를 합니다. 네, 술을 가득 어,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세 번 절하고 반절을 하겠습니다. 초헌 전에는 빈잔으로 올려서 이제 오심을 이제 부르시는 거고요. 이제 어, 초헌은 이제 오셨기 때문에 어, 잔을 가득 부어서 술을 이렇게 제를 올립니다. 다음은 독축 순서입니다. 독축은 어, 부매니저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어, 독축은 경건한 마음으로 제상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준비된 축문을 낭독을 합니다. 매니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부매니저님께서요.
축문 단군 성조께서 기천하신 지 사천삼백오십육 년 사월 구일 계묘년 한 해 산행을 시작하기 위하여 네이버 카페 약초천지 회원들은 충북 옥천군 안내면 수한로길 산기슭에 자리잡고 있는 햇달의 마을에서 천지신명님과 산신령님께 삼가 구하나이다. 저희가 산을 배우고 산을 다루며 건강을 찾고자 모인 곳이 바로 산이었습니다. 올 한 해도 무쪼록 보살피시어 산행하는 이들에게 오로지 천지신명과 산신령님의 자애로운 보살핌을 주시옵소서. 저희가 오늘 이곳을 찾아 시산제를 올리는 뜻도 여기에 있나이다. 산은 모두 하나하나가 묵묵히 자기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며 서로를 소리 없이 부르며 아름다운 조화로 가득 찬 골짜기를 걸을 때마다 조용히 발걸음을 지켜보시며 흥에 겨워 흥얼대는 노랫소리나 왁자지껄 떠들어대는 저희들의 경망스러움도 너그러이 들어주시면서 오로지 무사안전한 산행이 되도록 보살펴 주시는 천지신명님과 산신령님께 아뢰오니 올 한 해도 아무쪼록 무거운 배낭을 메고 산과 골짜기를 넘나드는 저희들의 발걸음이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옵고 항상 회원들끼리 우애가 넘치는 다정다감한 네이버 카페 약초천지 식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지간의 모든 생명을 가진 것들은 저마다 아름다운 뜻이 있사오니 더럽히지 아니하며 아름답고 그윽한 마음으로 올 한 해도 산행을 계속하고 싶나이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술과 음식은 비록 적고 보잘것없사오나 오직 저희의 정성이 오니 어여삐 여기시고 올려드리는 술 한 잔을 모두 즐거이 받으시옵고 올 한 해도 산행길이 애기 화기애애한 가운데 무사무탈하고 안전산행이 될 수 있도록 굽어 살펴주시옵기에 저희들이 무사 귀환하게 해주시옵고 기쁘게 여기시어 가족과 그리고 모든 산행인들의 건강과 각 가정마다 행운이 깃들도록 보살펴 주시기를 삼가 구하나이다. 소래를 탓하심 없이 너그러이 받들어 주시어 기쁘게 음향하여 주시옵고 구시옵소서. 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사월 구일 자연을 사랑하는 약초천지 회원일동 받들어 올리나이다. 약초천지 카페 회원일동.
네, 독축을 한 후에 세 번 절하고 반절로 독축을 합니다. 네, 다음 순서는 헌작 순서입니다. 헌작은 운영진이 나오셔가지고 실질적으로 잔을 따르고 세 번 절하고 반절하겠습니다. 운영진 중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세 분 나오세요. 세 분. 이렇게. 네, 세 분 나오셔가지고 술 다시 자리에다 놓고요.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따라주세요. 네, 세 번 절하고 반절을 하겠습니다. 독축으로 우리 산행의 무사무탈을 기원을 하고 지금은 어, 운영진 분께서 헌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운영진 분은 다 이제 헌작을 하셨기 때문에 다음 순서는 우리 약초 회원분들께서 개인적으로 또 여기서 나도 산행에 또 이렇게 무사무탈을 기원하겠다 하신 분들은 나오시기 바랍니다. 봉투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다 했기 때문에 나오셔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